자, 졸업을 축하드리고 이제는 진짜 중딩이다, 그지? 자, 새로운 맘 새 뜻으로다가 함수를 한번 해볼게요. 자, 페이지 삼십삼 페이지입니다. 삼십삼 페이지. 삼십삼 페이지에 삼 번하고 사 번 일단 이번에는 먼저 할게요. 일 번, 이 번 안 풀어도 됩니다. 일 번, 이 번 아직 진도 다 안 뺐기 때문에 삼 번, 사 번 먼저 선생님 하고 그 다음에 수업 듣고 그 다음에 일 번, 이 번은 푸는 걸로 할게. 자, 다음은 일 달러를 원화로 살 때와 팔 때의 가격을 나타낸 표입니다. 영환이네 가족은 여행을 가기 위해 월 전체를 갖다가 얼마? 육백 달러를 환전을 했다가 백 달러가 남아가지고 팔았대. 되나? 영환이네 가족이 사용한 돈은 모두 이제 얼만지 구하라는 얘기야. 되겠나요? 자, 일단 육백 달러를 환전을 한다고 했거든. 되겠니? 자, 그러면은 일단은 어쩌면 되겠노? 천백, 살 때 천백오십삼 원에 살아, 사, 삼, 아유, 말도 안 되네. 천백오십삼 점 팔 원에 샀다는 얘기잖아. 근데 얼마를 갖다가 육백 달러치를 샀잖아. 맞지요? 그럼 어떻게? 천백오십삼 점 팔 공 곱하기 육백 달러니까 일 달러에 이만큼이란 말이야. 일 달러에. 근데 육백 달러니까 이만큼일 거야, 이거. 됐나? 그럼 얼마고? 장난 아니지 또. 육십구만 이천이백팔십 원입니다. 보통이 아니지요. <laughs> 자, 그 다음에 팔 때는 천백십사 원. 그러니까 팔 대가 더 싸. 그러니까 내가 손해보고 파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나? 그러면은 팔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데? 백 달러가 남았다 했거든. 일 달러에 이만큼으로 파니까 백 달러니까 어떻게 하면 되겠노? 천백십사 점 이공 곱하기 백 해주면 되겠네. 됐나요? 그럼 얼마고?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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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이, 공 요래 되겠네. 됐나요? 그러면은 이거는 내가 바꾼 돈이고 이건 내가 남은 돈이니까 사용한 돈을 갖다가 구하려면 이거 두 개 어쩌면 되겠노? 빼삐면 되지. 당연한 거야, 이거 맞지? 이거는 사실은 뭐 크게 뭐 함수를 몰라도 뭐 크게 관계는 없을 것 같아, 맞지? 아니면 이거 어떻게 할래? 만약에 이거를 갖다가 한다라고 하면 음, 육백 달러는 여기서는 육백 달러지만 우리는 잘 모르겠잖아. 뭐 백 달러일 수도 있고 이백 달러일 수도 있잖아. 그지? 그러면은 요게 달러가 너무 촌스럽나? 달러가 얼마고 X고 이거를 갖다가 하는데 필요한 돈을 갖다가 원화를 갖다가 Y라고 하면은 되겠나요? 그러면 Y는 어쩌면 되겠노? 천백오십삼 점 팔공 엑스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
그지? 그럼 요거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면 되겠노? 똑같이 달러를 X로 하고 원을 Y라고 한다면 똑같아. Y는 천백십사 점 이공 엑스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 그러니까 이거 함수가 되는 거야. 그죠? 그럼 이거 두 개 빼면은 오십팔만 팔백육십 원 끝입니다. 장난이죠? 자, 그 다음에 가볼게요. 자, 사 번 한번 볼게요. 동일이가 휴가를 맞아 가족들과 제주도 관광을 하려고 합니다. 좋겠다. 다음 제주 관광지도에서 제주국제공항은, 제주국제공항이 어디 있냐면 두루두루두루두루 여기 있네요. 됐나요? 제주국제공항을 디 오로 나타낸대. 그러면은 가로축으로 움직였다가 가로축에서 다시 위로 가느냐 이렇게 가느냐 요거 물어보는 거네. 그러면 제주국제공항은 요 칸에 있잖아. 요 칸. 맞나요? 그러면 A, B, C, D까지는 일단 가져야 되겠지? D에서 다섯 칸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디 오로 나타낸다는 거잖아. 그럼 우리 했잖아. 가로는 X축이고 세로는 Y축이고. 그러니까 이거는 X, Y로 나타내라 이 말이겠지. 별로 어렵지 않네요. 그러면 이거를 갖다가 독일의 가족의 관광 순서를 순서상 이렇게 순서로 X, Y 순서로 나타낸 거를 순서대로 나타낸 걸 순서쌍이라고 한다고 했다. 그지? 그러면 천지연 폭포 한번 볼게요. 천지연 폭포는 어디 있냐면 도로도로도로도로도로 도로도로도로 여기 있네요. 자, 그럼 A, B, C, D, E, X 좌표는 E까지 일단 가줘야 됩니다. 괄호치고 E, 얼만데? 일. 너무 쉽잖아. 섭지코지 가볼게요. 섭지코지. 섭지코지는 저쪽에 있겠네. 어, 동쪽, 요쪽에 있겠지. 그러면 얼마? H까지 갔다가 위로 몇 칸? 세 칸 갔으니까 H, 얼마 됩니다? 삼이 됩니다. 분재예술원 한번 가볼까요? 분재예술원 여기 있거든. 분재예술원은 어디까지 갔다가 B까지 갔다가 어디까지 올라가고 삼까지 올라갈게요. 용두암은 여기 있지. 제주국제공항하고 같은 칸에 있습니다. 그러면은 제주국제공항하고 똑같겠지? D, 오. 그럼 순서가 어떻게 되노? 천지연 폭포 이 일으로 갔다가 H 삼으로 갔다가 B 삼으로 갔다가 D 오까지 갔다가 다시 뭐 제주국제공항 가서 집에 왔겠지 뭐. 뭐 그거는 그쪽 사정이고, 그죠? 그래서 순서쌍으로 나타내 주시면 되겠습니다. 됐니? 순서쌍 순서는 뭐 콤마 뭐라고? X, Y가 된다는 겁니다. 순서를 꼭 지켜줘야 됩니다. 이거는 약속이기 때문에 되겠나? X, Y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월요일부터는 우리가 아침 수업이니까 아침에 우리 차량 시간 다 알고 갔지요? 혹시나 모르면은 홈페이지 들어가서 확인하시면 되고요. 되겠나? 혹시나 안 되겠으면 선생님한테 문자 넣으세요. 아침에 그러면은 학원으로 전화해. 학원으로. 혹시나 쌤 회의 들어가면 또 못할 수도 있으니까, 알겠지? 그래서 아침에 수업하는 거 그거 챙기고, 알겠지요?
그 다음에 월요일날 수학 모의고사 치니까 챙겨서 오십시오. 월요일날 보자. 안녕.